반갑습니다. 최덕종입니다. 2024년 7월 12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놓치기 쉬운 뉴스를 딱딱 풀어 알려드리는 최덕종의 딱풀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 지역위원장들은 11일 울산시의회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민의힘 울산 국회의원들은 순직해병 특검법 재의결에 찬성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들은 권력은 유한하며 국민은 역사를 만든다. 김상욱, 박성민, 김기현, 서범수 의원은 역사의 죄인이 되지 않기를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울산 북구가 전국 최초로 전기차 폐배터리를 활용해서 스마트 승강장을 만들었습니다. 전기차에서 떼어낸 사용 후 배터리가 들어간 흰색 제어 패널이 있고 투명 유리, 자동 스크린 도어로 된 밀폐 공간과 개방 공간으로 이루어진 승강장은 냉난방기가 갖춰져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온열의자, 태양광 지붕, 인체 감지 센서, 외부 에어컨까지 부착돼 있습니다. 전기세도 약 65%가량 절약되고 일반 승강장을 그대로 활용해 공사할 경우 기존 스마트 승강장의 절반의 비용이면 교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울산시는 시청 앞 승강장을 무려 12억을 들여서 지었는데 북구는 한 공무원의 아이디어로 5천만 원이면 이렇게 훌륭한 스마트 승강장을 지을 수 있게 되었다니 참 공무원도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전국적으로 맨발 걷기 열풍이 불고 있는 가운데 울산시가 추진하는 울산대공원 내 맨발 산책로 조성을 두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대공원 안에 맨발 산책로를 확장 조성하기로 했는데 반대하는 분들의 목소리는 맨발 산책로 일부 구간이 솔마루길을 포함하고 있는데 솔마루길의 곁길이 넓어지면 사막화가 심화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맨발 산책로 조성과 함께 솔마루길 사막화 현상을 보완하는 사업을 고려해 훼손된 부분을 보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울산 남구의 민주당 의원 4명과 당원 시민들이 참가한 가운데 협약서 이행 촉구 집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리싸움을 위한 집회가 아니냐는 시선도 있지만 국민의힘 남구 의원들의 파렴치한 협약서 파기, 신뢰 짓밟기, 그리고 집행부에 대한 최소한의 견제장치도 치워버린 의회 독식에 대한 항의 표시입니다. 만평입니다. 국민의힘 당대표를 뽑는 전당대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아주 그냥 진흙탕 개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래 비전이나 정책 대결은 찾아볼 수가 없고 총선 고의 패배 등 도를 넘는 네거티브 캠페인, 노상 방요 운운, 배신의 정치, 김건희 문자 일십 논란 등 과연 이 양반들이 국민을 위해 일하는 공복이 될 수 있을까요?
사설에서도 목불인견 여당 전당대회 이러고도 국민 지지 바라나 하면서 진흙탕 싸움으로 번지고 있는 국민의힘 대표 뽑기 전당대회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후보 간 명품백 사과와 김건희 문자 공개, 배신의 정치, 친윤 친한 계파 싸움, 연판장 소동, 대통령실 개입 논란과 음모론이 횡행하고 있습니다. 무슨 짓을 하든 권력만 잡으면 된다는 식의 국민의힘의 사고방식은 중앙이나 울산 남구의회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국민들이 잊어버리리라고 생각한다면 명백한 오판입니다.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를 탓하는 식의 당대표 선거로 국민의 지지를 얻겠다는 것 자체가 가당찮은 일입니다. 발걸음이 가벼운 금요일 아침입니다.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약속까지 모조리 팽개치고 독식할 수 있단 말입니까?